안녕하세요. 수연책방입니다. 오늘은 재밌게 쓸 수 있는 딱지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색종이 두 장이 필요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저는 이 색이 보이고 싶다면 안 보일 쪽으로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좀 맞지 않게 반절을 좀 접어줍니다. 여기도 조금 남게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정도? 딱 이 정도 남아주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위에는 이쪽으로 접어주세요. 그런데 이 정도는 남아야 돼요. 조금은 남게 해주세요. 접을 때. 주의사항입니다. 그럼 반대쪽은 이렇게. 이렇게. 그럼 똑같이 접어줄게요. 저는 빨간색이 보이고 싶습니다. 그러면 안 보이는 대로 다리미질, 손가락 다리미질 해주고 잘 해주세요. 그럼 이쪽이랑 함께 이렇게요. 그럼 이쪽이죠? 저는 대한민국 딱지를 접어볼 거예요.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. 그럼 여기 올려줄게요. 그럼 이렇게 나왔거든요. 그럼 접어볼게요. 이거를 먼저 윗부분부터, 그 다음에 옆에 부분, 또 여기 윗부분, 또 이렇게 해서, 근데 마지막은 좀 이렇게 한번 접어주고, 또 이렇게 두껍죠? 한번 해볼게요. 다시. 어려울까봐. 한번 접어주세요. 하고 여기로 한번 이렇게 접어주고 좀 두꺼워요, 이게. 여기 구멍 펼쳐주시고 이렇게 끼워주세요. 여기 구멍에. 그러면 맞췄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재밌게 칠 수 있는 딱지가 완성됐습니다. 그러면 이쯤으로 수연책방을 마치겠습니다. 안녕!